진주시가 장애아동 학대 혐의로 어린이집 원장에 대해 자격 정지 명령을 내린 것과 관련해 원장이 행정소송을 제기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진주시에 따르면 검찰이 장애아동 전담 어린이집 원장을 불기소 처분하면서 지난 삼 일 경남도에 원장 자격정지에 대한 행정심판을 청구했습니다. 지난 오월 말 원장과 보육교사, 어린이집에 대해 각각 육 개월 자격정지, 운영정지 행정처분을 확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원장과 교사들은 칠월 일일부터, 어린이집은 구월 일일부터 각각 육 개월 동안 자격이 박탈됐습니다. 그런데 원장은 자격정지 처분에 들어간 지 불과 삼 일 만에 행정심판을 청구했습니다. 특히 행정심판 결정에 앞서 집행정지까지 신청하면서 일시적으로 원장 자격도 회복됐습니다. 원래 행정심판이 제기되면 행정기관은 육십 일 이내에 청구를 재결해야 합니다. 경남도는 오는 팔월 삼십일 경남도 행정심판위원회를 열고 해당 사안을 다루기로 결정했습니다. 피해 아동 학부모는 보육교사만 기소되고 아동학대 어린이집 최고 책임자인 원장은 기소조차 되지 않았다면서 이런 이유로 행정심판을 청구한다는 건 반성의 기미를 보이지 않는 것이라며 분개했습니다. 경남도 관계자는 사법기관에서 무혐의라고 판단해도 행정처분이 무효가 되는 건 아니라며 어린이집 운영과 관련한 문제가 분명하다면 운영정지나 자격정지 처분은 유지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